포케이 스마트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의 포케이 UHD 스마트 모니터는 여러분의 시각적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뛰어난 해상도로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 dot i o.
또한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슬림한 베젤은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안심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모든 장점을 갖춘 엘지 포케이 UHD 스마트 모니터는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